To the Istanbul Airport. We are reporting that
네, 드린 것처럼 손님께서 일회용 배터리로 충전하는 과정에서 아래로 떨어뜨렸고 그것이 좌석으로 떨어졌을 가능성, 뭐 옆에 벽면에 약간의 틈이 있었는데 그쪽에 떨어졌을 가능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. 안전에 저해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지상 전문가들과 정비사, 기내 구조를 알고 있는 위치 파악이 안 되는 상황에서는 이들을 고려해서 가까운 공항으로, 근처에 여러 공항이 있지만 사실 그런 상황을 고려합니다. 손님들이 도착했을 때 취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는 곳에 가야 됩니다. 그쪽으로 이스탄불로 가는 것이 현재로서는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.
손님들께서는 호텔로 이동할 예정이신 모든 짐을 가지고 내리시고 공항 서비스 직원의 안내를.